땅을 터파기 이렇게 했습니다. 하고 난 후에 가스관을 이렇게 절삭하고 1차 절삭하고 2차 면 고르게 보고 3차는 이제 저기 열판입니다. 열판을 갖다가 열을 가해서 저 온도를 가해서 저거를 녹입니다. 녹이면 기계가 자동으로 떨어지죠. 그러면 저기 자동으로 붙습니다. 그 타임 속에 딱 붙으면 예열이 되어서 녹인 면이 딱 달라붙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 나니 이제 나중에 이제 안전공사 감리분들이 다 확인하고 난 후에 이제 땅속에 이제 묻습니다. 저렇게 해서 저 기계로 이제 냉각이 들어가거든요. 냉각이 들어가면 한 저 355mm 정도는 냉각 시간이 규정상에 35분인가 나와요. 저 상태로 35분을 놔놨습니다. 그러면 이제 완전 접착이 됐다고 저기 기계에서 알람을 울려주거든요. 그러면 그때는 이제 해체 작업을 합니다. 이 가스 작업을 요즘 계속 하다 보니까, 그러고 이제 저 위에는 모래로 한 30cm 정도 이렇게 위에 덮습니다. 그 다음에 위에 뭐 시트 이제 도시가스관이 깔리거나 뭐 이런 거, 보통 뭐 하수도 상수도 다 시트 깔듯이 가스관 또 이제 이렇게 중압, 고압, 저압 이런 식으로 다 깔려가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시트를 깔고 이제 나중에 대메우기 작업이 들어가는 거죠. 아직 뭐 이 아파트는 이쪽에 위에도 해야 되고 밑에도 이제 밑에 메인 쪽에 하고 있는데 메인이 좀 굵어서 하루 이제 할 수 있는 시간이 몇 포인트 안 됩니다. 장비들이 이것도 장비 작업하는 공정이거든요. 관을 뭐 땅 파주고 그 다음에 면 골아주고 관을 옮겨주고 저 기계도 옮겨주고 그 다음에 관이 저렇게 잡아주고 하기 때문에 이것도 장비하시는 분들 다 작업 공정이니까 하나의 모든 일은 다 작업 공정 장비가 다 들어갑니다. 저기 이제 한 35분 후에는 알람이 울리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, 나머지 1차, 2차는 쇼츠로 제가 영상을 올렸습니다. 그거 확인하시고 보시면 됩니다. 내일은 터파기 과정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내일은 땅 파는 과정, 땅 터파기 하는 과정을 찍어서 간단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